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또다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소식은 임영웅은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따뜻한 인성을 갖고 있는 청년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소식인데요. 임영웅은 어제 오후 저녁에 물고기 컴퍼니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에 두 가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본인이 지난 5일 조깅을 하다 발목 부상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어제 6일 이런 발목 부상에도 불구하고 뽕숭아 학당의 녹화를 마치고 난 뒤에 이 걱정할 것 같은 팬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보내준 겁니다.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금방 회복해서 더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 영웅시대가 있으니 임영웅도 있다. 건행. 이렇게 글을 올리면서 또 영상 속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내가 아프다는 소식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데 응원하고 걱정해 주신 덕분에 아무렇지도 않다. 아마 진짜 회복력이 좋아서 금방 회복할 것 같다. 잠깐 살짝 삐끗한 거예요. 임영웅 팬들이 걱정할까 봐. 특히 임영웅 팬 여러분들은 자, 60대 70대 누님들이 많지 않습니까? 엄마들이 많아서 이 어머니들이 걱정하실까 봐 잠깐 살짝 삐끗한 것이다. 회복력이 좋아서 금방 회복할 것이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성장한 것은 다 영웅시대 임영웅 팬 여러분 덕분이다. 라고 하는 이런 메시지를 어제 저녁에 뽕숭아학당의 녹화를 마치고 걱정할 것 같은 팬을 향해서 이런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그리고 영상 속에서 또 김희재가 너무 걱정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자 임영웅은 걱정하지 마라 라고 하면서 트레이드 마크인 건행 이렇게 인사하는 영상도 올렸고요. 이게 첫 번째 메시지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부분입니다. 이 할머니에 대한 감사 인사입니다. 이게 어제입니다. 6일 SBS의 시사 교양 프로그램이죠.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에 나온 임영웅의 푹 빠진 임영웅의 찐팬 홍경옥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이 할머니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임영웅에 완전히 빠져서 임영웅의 굿즈 300여 개를 방안 가득히 그러면서 임영웅에게 행복을 느끼는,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행복을 느끼는 홍경옥 할머니의 자, 방송이 어제 저녁에 나갔는데요. 이거 관련해서도 임영웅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인스타그램의 글을 통해서 이렇게 쓰고 있네요. SBS 시사교양 프로그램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속에 아버님, 어머님 두 분 사연 사랑에 눈물이 펑펑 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요. 영웅시대가 있어서 임영웅도 있다. 건행. 이렇게 본인에게 빠져서 사시는 이 할머니, 어머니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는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임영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임영웅은 이 찐팬 홍경옥 할머니에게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홍경옥 이분 영상을 보고 팬들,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나하고 똑같다! 이런 댓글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모습을 보니까 나의 모습 같다. 임영웅 팬들의 모습이, 이 홍경옥 할머니의 모습이 임영웅 팬들의 모습입니다. 이 할머니도 정신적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극단적 선택, 어려운 선택을 하려고 하다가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이 선택을 포기하고 행복한 삶을 지금 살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우리 아내를 임영웅에게 빠져서 임영웅을 좋아하는 사람이 됐지만 나는 행복하고 임영웅에게 감사하다. 이런 방송이 나갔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본인의 물고기 컴퍼니의 인스타그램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의 사연 사랑에 눈물이 펑펑 난다는 거예요. 이게 임영웅의 남을 배려하는, 팬들을 배려하는 따뜻한 인성이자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가 임영웅이 어제 본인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두 가지 메시지입니다. 하나는 건강하고 잘 회복해서 발목 부상 잘 회복하겠다. 걱정하지 마시라는 그런 메시지고요. 또 하나는 본인을 위해서 본인의 찐팬인 홍경옥 할머니에 대해서 그 방송을 보고 감사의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이게 임영웅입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팬들을 사랑하고 팬들은 임영웅을 좋아하는 겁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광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구전녹용 복세편살 60호 한 박스를 시중 가격에서 가장 낮은 가격으로 공급해 드리는데요. 32% 할인해서 19만 8천원에 공급해 드립니다. 복세편살을 구입을 원하시는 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뉴스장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계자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구매를 도와드리는데요. 복세편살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보이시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이죠. 영웅티콘을 선물로 드리는가 하면은 임영웅의 사진이 담긴 스팽클 쿠션을 포함해서 4종의 사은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자, 임영웅의 영웅티콘과 스팽글 쿠션을 선물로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